작은 용기의 발현, 야간 학교에 대해 직접 알아보거나 문의하는 행동. 야간 학교에 대한 뜨거운 열망을 품게 된 어린 이재룡은 더 이상 혼자 고민하며 끙끙대지 않았다. 그는 작은 용기를 내어 직접 야간 학교에 대해 알아보는 행동에 나섰다. 그의 작은 발걸음은 꿈을 향한 위대한 첫걸음이었다. 공장 쉬는 시간, 그는 야간 학교를 다녔던 경험이 있는 동료 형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형님, 잠시 여쭤볼 게 있는데요. 동료는 이재룡의 진지한 눈빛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재룡아. 무슨 일이야? 저 야간 학교에 대해서요. 형님도 다니셨다고 들었는데 학비는 얼마나 들어요? 그리고 어떤 과목들을 배우는지, 입학은 어떻게 하는지 혹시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이재룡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가득했다. 동료는 어린 소년의 당찬 질문에 잠시 놀랐지만 이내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오, 재룡이 내가 야간 학교에 관심이 있었구나. 대단한데? 학비는 매달 조금씩 내야 하는데 큰 돈은 아니야. 그래도 내가 혼자 벌어서 하려면 쉽지 않을 거다. 과목은 국어, 수학, 사회, 과학. 뭐, 낮에 못 배운 것들을 가르쳐 주지. 입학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냥 가서 서류 제출하고 면접 보면 돼. 중요한 건 공부하려는 마음이지. 재룡은 동료의 말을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고 주머니에서 꼬깃꼬깃한 공책과 몽당 연필을 꺼내 꼼꼼히 받아 적었다. 서류는 뭘 준비해야 해요? 주민등록등본 같은 것도 필요할까요? 아니, 그런 것까지는 필요 없어. 그냥 내 이름이랑 주소, 나이 같은 거 간단하게 적으면 돼. 그리고 가서 선생님들한테 솔직하게 말해. 낮에 일하느라 학교에 못 다녔는데 꼭 배우고 싶습니다라고 말이야. 그 열정이면 분명히 받아줄 거야. 내 눈을 봐라. 아주 불타고 있는데? 동료는 재룡의 어깨를 두드리며 격려했다. 그날 밤 이재룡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동료에게 들은 이야기는 그의 마음에 확신을 불어넣었다. 주말이 되자 그는 용기를 내어 야간 학교 근처까지 찾아가 보았다. 멀리서 바라본 학교 건물은 낮에 일하는 공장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풍겼다. 학생들이 오고 가는 모습을 보며 그는 나도 저곳에서 공부할 수 있을까? 하는 상상을 했다. 그는 용기를 내어 교무실 문 앞에서 한참을 서성였다. 몇 번이나 문고리를 잡았다 놓기를 반복하다가 마침내 심호흡을 하고 문을 열었다. 안녕하세요. 교무실 안에 있던 나이 지긋한 선생님 한 분이 그를 쳐다보았다. 그래, 어린 학생. 무슨 일로 왔니? 재룡은 잔뜩 긴장했지만 용기를 쥐어짜 말했다.
야간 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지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제가 낮에는 공장에서 일해서 학교에 다니지 못했습니다. 선생님은 어린 소년의 당찬 말에 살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 네 나이가 몇이니? 이렇게 어린 학생이 야간 학교를 다니고 싶다고 찾아온 경우는 흔치 않은데 왜 그렇게 공부를 하고 싶으냐? 네, 16살입니다. 저는 배우고 싶습니다. 책 속에 있는 지식을 얻어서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대로 가난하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재룡은 자신의 진심을 꾹꾹 눌러 담아 말했다. 선생님은 그의 눈빛에서 흔들림 없는 의지를 읽고 감동했다. 그래. 알겠다. 다음 주 월요일 저녁에 부모님과 함께 와서 자세히 이야기하자꾸나. 너 같은 학생이 우리 학교에 온다면 정말 환영이다. 기특하구나. 이재룡의 작은 용기는 그에게 큰 의미가 있었다. 수동적으로 현실을 받아들이기보다 자신의 힘으로 꿈을 향해 나아가는 적극적인 자세를 보여준 것이다. 직접 발품을 팔며 정보를 얻는 과정에서 그는 자신감과 독립심을 키웠다. 그의 작은 용기는 훗날 그가 사회의 불의에 맞서 목소리를 내고 자신의 신념을 실현하기 위해 행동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